지랄이야. 그게 화성하고 연결되는 스타게이트야, 그게. 자, 그걸 타고 가서 어떻게 돼요? 거기에 탐사 로봇이 찍은 것처럼 이렇게 흉내 내면서 이렇게 찍은 거야. 자, 화성에는 거기 가면, 화성에 가면 숨 막혀서 막 뒤진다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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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영화들 많죠. 거기 가면 안 죽어요. 어, 지구하고 대기 상태 거의 비슷해. 숨 쉴 수 있어요, 거기. 어, 그러면 지금 우리 학교, 학교 다닐 때 그러면 다 그거 뻥친 건가요? 어, 뻥친 거예요, 그거. <laughs> 화성도 우리 지구하고 거의 대기 상태가 비슷해요. 가면 숨을 쉴 수가 있어요. 어, 거기 생명이 없대. 물이 없기 때문에. 물은 거의 있긴 있는데, 거의 생명이 살 정도의 물은 없어요. 근데 거기 대기 상태는 거의 똑같아. 지구하고. 숨 쉴 수 있어. 어. 야, 왜 화, 화성이 화성이냐? 거의 대부분 사막이야. 사막 지역은 이렇게 인공위성으로 보면 적색으로 보여. 빨갛게 보여. 그래서 화성인 거야. 화성 지형이 대부분 사막이야. 전 인류들이 다 어떻게 돼요? 사막으로 다 갈아버린 거야. <laughs> 원래, 원래 사막이 아닌데, 전 인류들이 다 그냥 저기, 거의 화성에 있던 인류들이 어떻게 다 그걸 사막으로 다 갈아버린 거야. 그래서 거기는 사막이 많기 때문에 우주, 이게 인공위성에서 이렇게 보면, 우리나라도 이게 지구도 사막 지형을 보면 적색으로 보여요. 그죠? 화성처럼 보여요, 사막 지형. 어, 미국에서 보면 그렇게 보여. 우주 밖에서. 화성이 대부분 사막이라서 그래요. 그래서 화성이에요. 불합자. 어? 그러면 그거 찍은 건 그건 뭐야? 그, 그 스타게이트 타가지고 과학자들이 스타게이트 타고 가가지고 거기서 어떻게 돼요? 지들이 찍어놓은 거, 그 탐사로봇이 <laughs> 찍은 거라고. 뻥친 거야. 그 지들이 가서 찍은 거야. 마스크도 안 써. 대기 상태가 똑같기 때문에. <laughs> 뻥친 거야. 그 나사에서 뻥친 거야. 어? 그래요? 아니, 그 예전에 탐사 로봇이 이렇게 막 찔끔찔끔 왔다 갔나, 그걸 찍은 거야, 걔네들이. 그 탐사 로봇을 내려보낼, 그 화성에다가, 그러니까 화, 탐사 로봇을 갖다가 이 화성에다 딱 안착을 시켜야 돼. 이렇게 땅바닥에다가. 이, 이게 기술이, 이게 장난이 아니야. 아니, 다른 대단, 다른 행성이 작고 중력이, 대기층이, 이게 대기층이 있어요. 또. 중력 대기층이 있어. 중력 대기층이 작고 중력이 약해. 그러니까 그게 가능해. 현대 기술로. 이게 탐사 로봇을 갖다 이렇게 착륙한대. 근데 화성은 지구 중력이 영 점 팔 배야. 얼마 차이 안 나. 그러면 탐사 로봇을 내려가면 중력이 세기 때문에 다 차, 이게 내려가는 도중에 다 박살나. 중력 때문에. 다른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 다른, 저기 화성은 중력이 세기 때문에 다 떨어져서 다 박살나. 안 돼.
어, 지금 기술이 안 돼요. 탐사 로봇을 갖다가 어떻게 착륙할 기술이 안 돼. 아니, 그치, 우리 지구에다 떨어뜨리는 거 저거, 뭐, 뭔데. 그 하면 하는데 그게 안 돼. 내가 알기로는 기술이 안 되는 거 같아. 달은 돼. 중력이 약하게. 가깝고 중력이 약하기 때문에. 근데 화성은 아직 안 돼. 근데 지금 이제 화성에다가 탐사 로봇을 보내도 될 정도의 기술력이 거의 왔어. 지금 그 일론 머스크가 그거 하겠다고 지금 잽 쓰고 있는 거지. <laughs> 어, 그 잽 쓰고 있는 거, 잽 쓰고 있는 거야. 아니, 스타게이트 타고 그냥 가면, 스타게이트 타면 사람의 디엔에이가 이게, 이게, 이게 교란 현상이 일어나요. 그럼 사람이 이상하게 죽어요. 자주 이게 스타게이트 왔다 갔다 하면 사람이 어떤 현상이냐, 미쳐요. 첫 번째. 그 두 번째, 수명이 딱 줄어들어요. 그 스타게이트로는 생명이 왔다 갔다 하면 안 돼요. 물질은 가도 괜찮아. 문제가 안 생겨. 이런 뭐 의자나 컴퓨터나 뭐 이런 저기 물질 같은 거 있잖아. 물 같은 거. 이런 거는 가도 돼. 근데 생명체가 거길 가면 디엔에이 교란 현상이야. 그럼 어떠냐? 거기 자주 왔다 갔다 하면 미쳐. 그 거의 자주 왔다 갔다 하는 과학자도 그거 몰라. 처음에 왔다 갔다 하다가 어떻게 해요? 미, 다 미쳤어. 그래, 그 뒤로는 안 보내, 잘. 미치고 나중에 죽어요. 왜? 이게 디엔에이 교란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 안에서. 특히나 이게, 이게 동시에 여러 명이 같이 그걸 통과를 하잖아요. 디엔에이가 섞여버려, 사람끼리. 어, 그럼 이상하게 돼, 사람이. 그럼 나중에 어떠냐, 화성을 가려면 사, 스타게이트는 물질은 보낼 수가 있는데 생명은 글로 보내게 되면 문제가 돼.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는 것까지는 괜찮아. 근데 자주 왔다 갔다 하면 사, 미쳐요. 다른 생명들도 이게 오래 못 살아. 다 뒤져. 실험해봤어. 어, 스타게이트가 그런, 그런 게 있어요. 약간. 그럼 어떻게, 나중에 이주를 하려면 사람이 어떻게 하냐? 우주선 타고 가야 돼. 스타게이트로 이게 통과하게 되면 디엔에이가 이게, 이게 작살이다. 어, 질문에 대한 답이 됐나요?